안녕하세요. 모텔세일 공인중개사 민덕희입니다. 무더운 여름 날씨가 조금은 지나고 아침 저녁으로는 제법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고 있습니다. 잃었던 입맛이 조금 돌아오는 것 같네요. 맛있고 건강한 음식 적당히 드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린 모텔은 수도권 중에도 호재가 아주 많은 지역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개발 호재 지역의 부동산은 이미 높은 가격이 형성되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숙박업소의 경우는 기대한 것보다 매출이 저조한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번 물건은 건물주가 장기간 보유했기 때문에 매매 가격이 저렴하고 매출이 좋고 순이익이 잘 나오는 모텔입니다. 모든 손님들께서 바라는 운영수익과 시세차익 실현이 발생하는 모텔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이번 모텔에 대해 설명드리면 경기도 화성시에 위치하며 객실은 이십칠 객실이고 대지 면적은 천사백삼십 제곱미터, 연면적은 천백구십칠 제곱미터입니다. 매매 가격은 이십칠억 원이며 월 매출은 삼천이백에서 삼천사백만 원으로 매매 가격에 대비 높은 수준입니다. 모텔 근처로 평택 시흥 고속도로가 지나고 평택 제천 고속도로와 이어져 수도권과 충북 지역을 연결하는 도로교통망이 확충되었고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경기도 고양시에서 충청남도 홍성으로 연결되는 모텔 근처에 서해선 철도의 송산역이 개통될 예정입니다. 즉, 광역교통망이 수도권과 충청도로 연결되어 산업단지 출장객 증가와 경기도와 충청도 간 화물수송에 혁명이 일어나는 개발 호재 지역입니다. 현재 모텔 주위에 송산 그린시티와 송산역 주위로 대규모 개발로 인한 터파기 공사 및 토목 공사가 한창 이루어지고 있어서 조만간 완공이 됐을 때를 생각하면 정말 가슴이 뛰는 물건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모텔입니다. 모텔 근처에 숙박업소가 두세 개 있는데 객실수가 이십 개 미만이라서 소개해드리는 모텔이 경쟁 우위를 점하고 있으며 현재 매출도 좋으며 온라인 광고 없이 운영 중이라 매출 대비 순이익이 정말 많이 남는 모텔입니다. 손님들의 대부분이 비즈니스 손님들이라 영업하기에 편하고 객실 단가가 높기 때문에 대표님들 마음에 쏙 드실 숙박업소라 말씀드릴 수 있는 모텔입니다.
가만히 있으면 계속해서 높은 가치가 있는 걸 알면서도 건물주께서 급한 개인 사정으로 어쩔 수 없이 매도를 결정하셨고, 이 모텔을 매수하시는 분에게는 큰 행운이 되실 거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부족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전화 주시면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모쪼록 건강히 여름 잘 나시고 다음번에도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단에 더보기를 누르시고 모텔세일 홈페이지를 클릭하세요. 더 많은 매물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